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양티비의 류원!
류원입니다.
젠이츠의 등장. 젠이츠는 번개 호흡을 쓰는 검사 캐릭터고요. 성격이 약간 뭐랄까 이중인격자? 그러니까 이중인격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제가 봤을 때 이중인격자는 아니고 워낙에 겁쟁이인지라 그 상황을 피하고 싶어서 기절을 해버리는데, 기절했던 후에 약간 몽유병 같은 거죠. 몽유병 같은 자신의 자아는 이렇게
내면의 자아가 약간 본인 스스로를 지키려고 하는 느낌.
열심히 단련했던 강한 나의 모습, 강한 내가 나를 보호한다. 이게 바로 젠이츠라는 특유의 캐릭터고, 젠이츠 성우분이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영상 보면은 맨날 이렇게 소리를 질러요. 그래서 목이 굉장히 아프실 것 같은데 너무 목소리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듯하고 잘 캐스팅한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젠이츠라는 캐릭터 규원님은 어떻게 보이죠?
되게 발랄하고 여자를 되게 밝히는?
아, 맞아요. 약간 좀 변태입니다.
음, 빨리 좀 뭐라 그러지?
예.
아기를 낳고 싶다 그랬던 건가? 아무튼 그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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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빨리 뭐 결혼하고 싶다 그랬던 것
음, 맞아요, 맞아요. 빨리, 나 빨리 죽을 거니까. 어, 귀살 때 있으면 빨리 죽는다고. 어.
のこと好きだから心配して声かけてくれたんじゃないの？
같은데, 그래서 여자를 되게 좋아해.
음, 깨꼬시대 그래요 그러잖아 애들한테.
어, 특히 이제 네즈코를 네즈코를 좀 가장 좀 좋아하는 느낌이 나는.
응. 음, 약간 작가님이 네즈코와 좀 이어주면 좋지 않을까. 탄지로가 뒤에서 막 부들부들하고. 젠이츠의 호흡. 젠이츠의 호흡은 번개 호흡이죠. 번개 호흡은 이렇게 보면 스승님이 나옵니다. 스승님의 이름은 제가 써드릴게요. 기억이 안 나요? 어, 이 스승님이 나오는데 되게 아담한 스타일이고, 젠이츠가 어떻게 검사가 됐냐, 이 유약하고 겁쟁이인 이 친구가 여자를 되게 밝히잖아요. 여자한테 사기를 당해가지고 빚더미에 앉은 거예요. 뭔가 환락계 쪽에 나쁜 형님들이겠죠. 이분들한테 막 두드려 맞고 있는데 지주셨던, 현직 지주셨던 분이 스승님이 나오는데 얘를 구출해줘요. 돈을 주고 구출해줘서 얘 심성을 좀 처음에 봤겠죠. 다짜고짜 어, 얘 검술 가르쳐야겠다, 이건 아니었을 것 같고, 여자한테 이런 올인하는 이런 착한 마음, 얘가 나쁜 놈은 아닌데 이렇게 한심하게 살 바보 같은 녀석 내가 검술을 가르쳐서 좀 사람 만들자 라는 오지랖이시지 않으셨을까. 나이가 굉장히 많게 나오시니까 오지랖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검사를 이제 키우게 됐는데 굉장히 힘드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진 보면은 얘가 굉장히 떼 뿌리고 막 난 죽을 것 같아, 더 이상 못 견디겠어, 못해 하면서 탈출을 맨날 시도해요. 도망가고 훈련 거부하고.
불평분만이 항상 섞여 있는 자기 자신을 약간 홀대하는 느낌이 있어서 난 안 될 거야 뭐 하면은 너무 힘들어, 약간 훈련에 제대로 임하질 못하죠 거기서.
탄지로를 처음 만났을 때는 이게 막 울고 있어요. 막 소리 지르면서 결혼해줘, 나랑 결혼해줘 이럴 때 탄지로를 만나요. 탄지로는 젠이츠를 기억을 못하고 있었는데 젠이츠를 이제 목덜미 끌, 끌어잡아가지고 여자한테 막 사과하고, 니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 귀살 때 그건 알겠는데 너무 한심하게 구니까 귀살 때는 위험 있고 이게 좀 근엄이 조신하고 이런 모습, 착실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너무 주접을 떨고 있으니까 음, 검차고 다니면 안 돼요.
음, 밖, 어, 밖에서 약간 티를 내면 안 되니까.
이, 이 시대 때는. 에도 시대죠, 에도 시대. 근데 검차고 있으면서 여자한테 막 애걸복고 막 매달려, 결혼해달라고. 처음 보는 애는 정신 차리라고 혼을 내줍니다. 보내버리니까 왜 보냈냐고, 니 내 인생 책임지라고 이러면서 졸졸 따라다니는데 나 기억 안 나냐. 탄지로는 너같이 한심한 놈 난 모른다는 표정으로 막 처음 보는 떡석 표정을 지어요. 젠이츠는 그런 표정 좀 짓지 말라고, 그런 표정 짓지 마 이러면서.
음.
케미가 굉장히 좋아요, 얘네 둘이.
生きたまま右からなんでいい。
젠이츠의 이제 첫 전투씬인데요. 젠이츠가 이제 하연의 육 쿄카이를 만났을 텐데, 쿄카이는 하연의 육을 박탈당했죠. 다다미방 이렇게 따다다다당 이 악기를 치면은 방이 막 변해요. 여기서 이제 처음 전투씬이었는데, 이 꼬맹이 아이, 이 아이를 내가 형이고 나이도 많고 어, 지켜주겠다 하는데 기절을 해버려.
음, 내가 지켜주겠다.
기절을 해버리고 그 오니는 이 자식 도대체 뭐하는 놈인가, 금 차고 다니는데 기절대로 가는데 이러면서 맛있게 먹어야겠다 이렇게 혀를 내미는데 혀가 상! 혀가 잘려버리죠. 젠이츠의 이제 또 다른 뇌가 나온 거예요. 얘가 기절을 하면은 눈 감고 그 스승님에게 엄청나게 연마를 받았던 그 훈련의 그 모습이, 본 모습이 나오는데, 이제 이치노 카타 번개의 호흡 일형 쌍 나가는데 이제 완전 멋있죠. 바로 이 장면.
雷の呼吸一の型、霹靂一閃。
여기 진지충이 딱 되면은 너무 세지니까 그때는 좀 재밌어요.
음.
뭔가 좀 다르게 보이고.
근데 이제 자다가 애를 죽였어요. 오니를 죽이고 콧방울이 빵 터져서 잠을 깨는데 뒤돌면서 꼬맹이한테 네가 그런 거냐고.
음, 맞아. 너가 날 구했다.
어.
正一君、まさか。ありがとう、助かったよ。
고맙다고.
그 형님이, 형님이라고 부른다 그랬나요?
어. 형님 아니고 어, 정말 고맙다고.
음.
이렇게 강하면서 약한 척했냐고. 진작 말해주지 그랬냐고. 이렇게 귀여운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여자분들한테 약간 좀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젠이츠가. 약간 보호해주고 싶은 남자? 근데 강해. 이런 매력 때문에 여자분들이 인기가 많지 않을까 합니다. 후반부에 이제 젠이츠의 전투력인데요. 얘가 점점 기절을 안 해요. 기절을 안 하면서 이제 자신의 정신으로 싸울 수 있게 되는데, 지금 아카자 편이나 뭐 요루, 요루이치나 코보시키나 제 편을 이렇게 쭉 다뤄왔잖아요.